안녕하세요. 오늘은 홍석천 씨가 사업을 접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적으로 이제 전문가이신 분이 이제 외국인 회사를 옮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시점에 저한테 사주 상담하러 왔다가 이름이 이제 안 좋다는 것을 알고 외국인 회사로 옮기고 이제 영어 이름으로 이제 개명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작명증서를 찾으러 오셔가지고 이제 또 저희 집 주변에 이제 거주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 사무실. 그래서 이제 작명증서를 찾으러 왔다가 뭐 이름에 대한 운명 또는 뭐 사주 또는 이런 우주 에너지 또 이름대로 사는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하면서 저는 뭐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방송인이면서 사업가인 홍석천 씨가 이제 코로나19 사태로 이제 경기 악화와 적자로 그 용산 이태원에서 15년 동안 운영하던 가게 문을 닫은 이유에 대해서 이름으로 알 수가 있느냐, 유튜브로 좀 방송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의뢰를 했어요. 이제 작명 증서를 찾으러 왔으니까 이제 이것저것 이제 질문을 하고 얘기도 이제 많은 얘기를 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저 자주 이제 올 기회가 없다 보니까 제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저희 이름에 대해서 많은 이제 정보를 얻고 계시다가 유튜브로 홍석천 씨에 대해서 이제 알고 싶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저는 홍석천 씨에 대해서 뭐 사주나 이름에 대해서 특별히 또 뭐 방송할 기회는 없었어요. 없었는데 이제 이분을 통해서 제가 홍석천 씨의 이름을 또 한번 보게 되더라고요. 보게 되고 이제 사주도 제가 이제 한번 살펴봤죠. 근데 2020년은 이제 코로나가 그 장기화로 돼서 직격탄을 맞은 것이 뭐 굉장히 심한 것은 여행업이죠. 저도 뭐 정말 여행을 너무너무 가고 싶지만 또 저희 가족들도 여행을 뭐 해외여행을 가고 싶지만 다 참고 있죠. 뭐 저뿐이 아니죠. 뭐 우리나라 국민들 진짜 얼마나 또 세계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가고 싶은 사람이 심정이 이럴 때 여행업을 하면서 심한 적자와 불황을 겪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손님은 있는데 가지 못하는 심정. 그러다 보니까 이 전 세계를 위협하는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너무너무 가슴 아픈 상황이 많이 벌어지고 있죠. 우리 이태원의 맛집으로 유명했던 그 태국 음식점의 홍석천 씨가 그 불타는 청춘이라는 그런 프로에서 주말 매출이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35,000원이었다고 밝혔어요. 진짜 20여 년을 정말로 너무나 열심히 달려온 홍석천 씨가 이제는 좀 쉬어갈 타임인 것 같다고 하면서 가게를 접었는데 굉장히 현명한 판단을 하신 걸로 보여요.
이제 그 거의 20년을 운영하던 그 식당을 폐업하게 된 그것을 이제 이름을 한번 살펴보면, 일단 이제 선천운에서 보면은 5와 6이 없죠. 5와 6이 없다고 하는 것은 이분한테 누구나 재물을 뜻해요. 재물을 뜻하기 때문에 배우자, 여자 문제, 배우자 문제, 재물 문제. 그러면 이 세 가지가 다 없냐면 그건 아니에요. 재물은 많은데 부인이 없을 수도 있고, 또 여자는 있는데 배우자는 있는데 또 재물이 없을 수도 있고, 또 둘 다 없을 수도 있고, 이제 그건 사주에 따라서 다르지만 이름으로 벌써 공통적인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5가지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해야지만 건강한 신체를 유지할 수 있는 것처럼 실제 사주와 이름도 이렇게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홍석천 씨의 선천운에서는 이제 오륙이 없고 편인이 어때요? 상관과 식상의 식신의 그런 중첩을 견제해주고 있는데, 우리 사주 명리학에서의 음과 양의 기운이 어떻게 만나냐에 따라서 파동의 주파수 작용은 크게 달라지고 있어요. 그럼 어때요? 육진 해석도 달라지죠? 우리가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 편인이 식신을 눌러주는 거하고, 또 정인이 있을 때 식상을 견제해주는 거하고, 또 정인이 식신만 눌러준다거나 정인이 상관만 눌러준다거나 이렇게 견제해준다거나, 이게 지금 다 달라요. 당연히 이제 편인인 9가 4, 상관이 4를 눌러주는 것이 다르고, 인성인 0이 상관이 그 4를 눌러주는 것이 다르죠. 그에 따라서 우리가 성명학에서 육친 간의 해석도 아주 천지 차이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운명에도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작명시에도 굉장히 많은 참고를 해야 됩니다. 이분은 또 선천운에서는 어때요? 이 편관이 양쪽에 비견인 1과 겁재인 1을 견제해주고 있죠. 해주고 있는데, 이분이 지금 이름에서 보면은 또 3과 7이 또 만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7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자식 문제가 발생하고 또 비견인 1이 5를 만나고 있으니까 재물 손재수를 뜻하는 거죠. 자, 이분은 이 이름 전체에서 보면 정관은 없죠. 정관은 없고 편관만 있어요. 편관만 있고, 잠깐만요. 우리 강아지가 <laughs> 하도 저기서 제가 안고 있는데 지금 너무 난리 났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이름이 정관인 8이 비견 1, 2를 극하는 거하고 이렇게 편관이 1, 2를 극하는 거하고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름에서 이 식신이 이제 관성을 이제 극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구설이죠. 이런 구설수가, 이런 건 이제 구설수가 되는데, 우리 이 홍석천 씨가 2000년도에 커밍아웃하고 방송 활동을 그만둘 정도로 굉장히 큰 구설을 겪었는데, 이분이 이제 실제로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름에서도 실제 자식이 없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죠. 왜냐면 이 식신인 3이 7평관을 극하고 있으면 남자한테는 자식을 뜻해요. 자식을 뜻하니까 자식 운이 약하고 또 관록운이 약하죠. 또 이제 비견이 이렇게 재물을 극하고 있기 때문에 여자 이성으로 인해서 애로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부인하고 결혼을 했다고 한다면 이분이 이름 천자에서 보면 어때? 여기서는 여자 운이 괜찮고 재물운이 괜찮잖아요. 근데 이제 이름에서 이렇게 한번 있게 되고 선천운에서 이렇게 여자 운이 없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배우자하고 문제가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름에서 이제 이 운을 볼 때는 말년은 그래도 괜찮죠. 재물운이나 또 인덕이나 이런 것이 이제 모두 다 좀 괜찮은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이분의 이름으로 봤을 때는 이제 건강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이제 허리나 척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홍석천 씨가 이제 말년에 이제 그 이름은 그래도 좋게 되어 있어요. 계속 그래도 뭐 활동할 수 있는 이름이고, 그래서 아마 지금 잠시 쉬어가는 타임, 재물로 인한 손재수를 이런 비견이 재성을 만남으로 인해서 손재수를 겪지만 그래도 문서적으로는 그래도 유지는 잘 될 것 같죠. 그래서 뭐 건물이 있다거나 집이 있다거나 그런 문서적으로 그래도 이렇게 얼른 쉬어갈 타임이라고 해서 현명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분이 그래도 큰 문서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은 또 재물 손실을 크게 당하지 않고 잘 넘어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성명학은 그 사람의 그 운명 또는 미래 또는 앞으로 나아가는 방향을 갖다가 우리가 이름을 통해서 제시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성명학을 강의를 들으시면서 이름에 대한 중요성, 그것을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홍석천 씨가 이제 오랫동안 운영하던 그 음식점을 이제 2020년에 경자년에 이제 코로나 사태로 문을 닫았는데, 이분이 그 운세를 보면은 이제 내년에 신축년이잖아요. 그 신축년에도 겁재운이 들어와요. 올해는 이제 비견운이고 이름으로 봤을 때 또 내년에 신축년은 겁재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올해는 재물이 내 손에서 떠나는 운이고 돈 지출도 많고 손재수가 있지만 내년에는 더 크게 손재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올해 아마 굉장히 현명한 판단을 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홍석천 씨 이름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이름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